다시 한번요. 정말 믿음의 사람들에게 감사라는 건 뭐냐면요, 어려움이 없다고 감사하는 것도 아니에요. 또 반대로 어려움이 크다고 감사를 못하는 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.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보면요, 바울도 마찬가지죠. 이들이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문제가 겁나지 않은 게 아니에요. 그들도 똑같이 겁을 느낄 거예요. 그런데 한결같이 믿음의 사람들이 감사하는 이유는요, 그 문제보다 더욱더 크신 하나님을 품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인 거예요. 문제가 적어서가 아니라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품고 있고 얼마나 믿고 있는 그만큼 비례해서 감사할 수 있다. 문제가 적어서 우리 삶에 좋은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요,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고 품고 있고 믿고 있는 그만큼의 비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가진 믿음은 볼 수 없어요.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. 그러나 마틴 루터는 말했습니다. 믿음의 결과물은 볼 수 있는 것이다. 그 믿음의 결과물이 뭐예요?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? 위기와 어려움이 왔을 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믿음의 결과물이에요.